사랑나무 교회를 섬기고 있는 송진석 목사입니다. 어린 시절에 셀로판지를 가지고 놀아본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. 저희 아이가요, 여러 색깔의 셀로판지를 가지고 유치원에서 색깔 있는 안경을 만들어서 가지고 왔더라고요. 제가 그 안경을 써보니까 파란색 안경을 끼고 세상을 봤는데요. 세상이 온통 파랗게 보였습니다. 노란색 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니까 세상이 다 노랗게 보이더라고요. 근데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파란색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세상이 다 파랗게 보였는데 아이가 써놓은 파란 색깔 글씨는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. 노란색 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니까 세상이 다 노랗게 보이기는 했는데 아이가 칠해놓은 노란색 색연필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우리가 어떠한 색깔의 안경을 쓰든지 세상이 다 그 색깔로 보입니다. 근데 정작 그 색깔로 쓰여진 글자는 잘 안 보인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? 여기에 아주 중요한 영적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욕심이 가득한 사람은, 마음에 욕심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사람은 세상이 온통 돈으로 보입니다. 이 일을 하면 돈을 벌 것인가? 돈이 안 될 것인가? 모든 게 다 돈과 연관지어서 세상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정작 그 사람이 성경을 읽으면 돈의 위험성에 대하여 욕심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경고하는 하나님의 말씀들은 그 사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. 정욕과 쾌락에 사로잡혀 인생을 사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세상 모든 것들이 다 즐길 거리로 보이고요, 놀거리로 보입니다. 그런데 정작 그 사람이 성경을 읽으면 성경의 쾌락의 위험성에 대하여, 정욕의 위험함에 대하여 경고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 사람 눈에는 잘 안 보인다는 사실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성경을 읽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. 말씀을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. 그러나 그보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. 내 눈에 씌어져 있는 죄의 안경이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하고 그것을 벗겨내야 합니다. 내 눈에 씌어져 있는 죄악의 안경을 벗겨내지 않으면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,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나에게 필요한 말씀만 안 보이고요, 나에게 필요한 말씀만 안 들리기 때문입니다. 사랑하는 우리 성결 가족 여러분, 우리 눈에 씌어져 있는 모든 죄의 안경들을 벗겨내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보고 바르게 전하고 바르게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